안녕하세요. 형광펜 성경과 함께하는 성경공부, 오늘은 호세아 오 장입니다. 재판장들아 이를 들으라. 이스라엘 족속아 깨달으라. 왕족들아 귀를 기울이라. 결국에는 종교 지도자들과 정치적으로 지도자급들이 이스라엘 족속에게 너무 많은 죄를 짓게 한 겁니다. 그래서 잘못 인도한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 족속이 전부 다 심판을 받게 되는데, 너희에게 심판이 있나니 너희가 미스바에서 올무가 되며 다볼 위에서 친 그물이 됨이니라. 미스바라든지 다볼 지역은 좀 새 사냥을 많이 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그곳에 올무가 되었다, 뭐 그물이 되었다. 새를 어떻게 잡았냐면은 그물로 잡고 올무로 잡고 그랬거든요. 제사장들과 왕족들이 그런 올무들이 된 거예요. 너네 때문에 다 잡혀 들어가고 너네 때문에 다 심판을 받는 거다. 너네 때문에 죄에 깊이 빠졌다. 패역자가 살육의 죄에 깊이 빠졌음에 내가 저희를 다 징책하였노라. 에브라임은 내가 알고 이스라엘은 내게 숨기지 못하나니 에브라임아 이제 네가 행음하였고 이스라엘이 이미 더러워졌느니라. 에브라임은 그 이스라엘 지파 전체에서도 좀 장자 지파로 취급을 받습니다. 요셉의 두 번째 아들인데 창세기 사십팔 장에서 야곱이 요셉을 불러서 너의 두 아들을 데리고 와라. 그런 다음에 이 므낫세랑 에브라임이었습니다. 근데 그들에게 축복을 해줄 때 손을 어긋 맡겨서 예, 축복을 해줘요. 그래서 차자인 에브라임이 실질적인 장자의 복을 받는 겁니다. 근데 요셉의 아들들의 자격으로서 복을 받는 게 아니라 그들은 나에게 아들들이다. 르우벤, 뭐 시몬, 레위처럼 나에게 아들급이고 이제부터 네가 낳을 자식이 너의 자식이다. 그래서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곧 야곱의 아들의 자격을 받아요. 그 중에서도 에브라임이 오른손으로 축복을 받았기 때문에 가장 높은 장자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스라엘을 얘기할 때 에브라임이라고 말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뭐 나의 장자 에브라임이요라고도 하나님께서 선지서를 통해서도 많이 말씀하시고요. 근데 이 에브라임을 내가 어찌 버리겠느냐라고 또 말씀하실 거예요. <laughs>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또 못 이기는 척 져주시고, 네, 네가 나에게 다시 회개하고 돌아오면 내가 받아주겠다 그러는 거죠. 네, 너무 죄가 많이 있는 상태고 저희의 행위가 저희로 자기 하나님에게 돌아오지 못하게 하였다. 이는 음란한 마음이, 음란한 마음은 우상 섬기는 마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더 이상 알고자 하지도 않고 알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된 겁니다. 이스라엘의 교만이 그 얼굴에 증거가 되었다. 얼굴에 증거가 되었다. 그 조금 위에 올라가 보시면은 이스라엘의 죄, 일단은 너희의 어머니와 쟁론하고 쟁론하라. 저는 내 아내가 아니고 나는 저의 남편이 아니라 저로 그 얼굴에서 음란을 제하게 하라 그러거든요. 그래서 얼굴에 많은 죄악들이 이미 드러나 있었는데 오 장에서도 마찬가지로 그 얼굴에 이미 교만, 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음란한 마음들이 다 섞여 있었던 거고 노골적으로 다 드러난 거예요. 그 죄악을 인해서 이스라엘과 에브라임이 넘어지고 유다도 저희와 함께 한 가지로 넘어지리라. 그래서 이 북이스라엘이 멸망할 당시에 남유다도 괜찮은 상황이 아니었어요. 다행히 히스기야 왕이 일어나서 잠깐 동안 괜찮아지긴 하는데, 근데 어쨌든 뭐 멸망을 당해도 이상하지 않을 만큼의 그런 심각한 상황이긴 했었습니다. 저희가 양떼와 소떼를 끌고 여호와를 찾으러 갈지라도 만나지 못할 것은 이미 저희를 떠났기 때문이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들, 유다 사람들의 뭐 예배 드리는 거 양떼 갖고 오고 소떼 끌고 오고 그런 거 싫은 거예요. 하나님을 떠났는데 뭐 이런 거 제물 가져와서 뭐 합니까? 그리고 또 저희가 여호와께 정절을 지키지 아니하고 사생자를 낳았으니 그러므로 새 달이 저희와 그 기업을 함께 삼키리로다. 새 달이라는 것은 짧은 그 시간을 얘기하는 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짧은 시간 동안에 저희와 그 기업이 함께 삼키리로다라고 얘기하는 걸 수도 있고, 아니면 새 달 자체가 새로운 달, 그 월삭이 되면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때가 있었어요. 내가 모든 희락과 절기와 월삭과 안식일과 모든 명절을 폐하겠다. 여기서의 월삭이 새로운 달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 명절 때, 뭐 절기 때 소와 양떼 끌고 와도 내가 안 받겠다. 그거 뭐하러 내가 받냐. 나한테 주는 것도 아니고 <laughs> 솔직히 그냥 뭐 우상에게 섬기는 것의 한 종류거든요. 왜냐하면은 베델이라든지 아니면은 단지파에다가 어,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서 이것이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해낸 너희 하나님 여호와다 그러면서 섬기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것을 하나님이라고 섬기고 있으니까 하나님이 어찌 그것을 받을 수 있겠어요. 우상 섬기는 걸로 사람들이 하고 있는 거였는데, 그래서 내가 그런 것들을 안 받겠다. 그래서 여기도 벧아웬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게 베델입니다. 어, 너희가 기브아에서 나팔을 불며 라마에서 호각을 불며, 이 기브아라든지 라마는 유다와 이스라엘의 경계 지역에 있는 곳들인데 이곳에서 나팔 불고 호각 분다는 것은 전쟁이 되면, 그러니까 남들이 쳐들어오면은 그때 나팔 불면서 호각을 불면서 이스라엘에게 알리고 경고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분다라는 얘기가 있고요. 그리고 또 벧아웬에서 깨쳐 소리하기를, 이것은 그 베델이 되겠고요. 베냐민아 너의 뒤를 쫓는다 할지어다. 지금 베냐민 땅 자체가 쫓겨 들어오고 있는 거예요. 앗수르 제국이 쳐들어오는 것, 그런 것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베냐민 지파는 좀 두 가지를 다 볼 수 있어요. 일단은 남유다와 연관이 된 베냐민을 볼 수 있고, 북이스라엘에도 베냐민 지파가 어느 정도 섞여 들어왔어요. 예를 들면 베델 같은 지역이 원래는 베냐민 땅이에요. 근데 북이스라엘에 베델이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베냐민이 북이스라엘로 쳐들어오는 앗수르 제국을 얘기하는지 아니면 유다 제국까지도 쳐들어오는 앗수르 제국을 얘기하는지 둘 다 내용이 가능합니다. 견책하는 날에 에브라임이 황무할 것이다. 내가 이스라엘 지파 중에 필연이 있을 것을 보였노라. 유다 방백들은 지계표를 옮기는 자 같다. 지계표, 땅의 경계를 옮기는 건데 이거는 하나님이 되게 싫어해요. 신명기 십구 장 십사 절에도 나오는데요.
어, 가나안 땅 약속의 땅에 들어갈 때 다 지계표가 그려져요. 그리고 그것을 옮기면 안 돼요. 근데 그것을 옮기는 것을 굉장한 큰 죄로 보는데 어, 유다 방백들 자체도 지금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유다 방백들도 마찬가지로 지계표를 옮기는 자처럼 굉장히 악하다. 지계표를 왜 옮기냐면은 내가 몰래 그 남의 땅까지도 먹겠다 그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도적질하는 거, 뭐 거짓말하는 거 다 포함되는 겁니다. 이웃의 것을 탐내는 거. 내가 나의 진노를 저희에게 물같이 부리라. 에브라임은 사람의 명령 쫓기를 좋아함으로, 하나님의 명령을 쫓기를 좋아해야 되는데 에브라임은 당연히 북이스라엘을 대표하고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명령을 쫓지 않고 사람의 명령을 쫓는 거. 음, 예수님께서도 바리새인들이라든지 아니면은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들에게 너희가 사람의 법을 쫓느라고 하나님의 법을 버려도다라고 그런 식으로 말하거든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는 죄가 되겠죠. 사람의 법을 무조건 따르지 말라라는 얘기가 아니라 사람의 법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리는 죄가 되면 그것 중에서 어떤 것을 우리가 선택해야 되겠습니까? 당연히 하나님의 말씀을 쫓는 게 옳거든요. 일단은 이스라엘과 유다는 그 완전히 하나님을 믿는 국가예요. 백 퍼센트. 근데 거기에서 법이, 사람의 법이 하나님의 말씀과 어, 이게 어긋난다. 이거 자체가 문제가 됐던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좀, 어, 신랄하게 비판을 하셨고요. 학대를 받고 재판의 압제를 당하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에브라임에게는 종 같으며 유다 족속에는 썩이는 것 같도다. 이게 두 가지가 다 해석이 가능해요. 일단은 에브라임에게 종 같다. 그래서 천천히 썩어 들어가는 것 같고, 유다 족속에는 아예 급하게 썩이는 것 같다라는 것도 또 볼 수 있는데, 또 하나의 방법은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마치 종과 썩이는 것처럼 취급을 당한다. 그런 얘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에브라임과 유다 족속이 하나님을 싫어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를 막 좀먹고 있고 썩이고 있으니까 하나님 막 그, 어, 가까이 있기도 싫어하는 그런 거 있죠. 이 두 가지를 통해서 볼 때 어쨌든 하나님의 심판을 말하는 거기도 한데, 에브라임과 유다 족속이 하나님과 섞이고 싶어하지 않는, 뭐 죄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안타까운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에브라임이 자기의 병을 깨달으며 유다가 자기 상처를 깨달았고, 에브라임은 앗수르로 가서 야렙 왕에게 사람을 보내었으나 저가 능히 저희를 고치지 못하겠고 저희 상처를 낫게 하지 못하리라. 지금 하나님께서 좀먹게 하는 것처럼 그리고 썩이는 것처럼 유다와 이스라엘을 지금 상하게 하고 있는데, 네, 고쳐지기를 원하는 걸로 하나님께 간 게 아니라 아예 그냥 야렙 왕에게 간 거예요. 야렙이라는 것은 그 앗수르어로 통해서 보면은 이거는 그 큰 왕 뭐 그런 식의 표현이 되거든요. 실제로 이스라엘에서 므나헴 왕과 호세아 왕이 이스라엘의 마지막 왕이 호세아 왕입니다. 호세아 선지자랑 이름이 똑같습니다. 근데 좀 다른 사람이에요. <laughs> 근데 그 왕이 실제로 앗수르 왕에게 조공을 바치고 막 그랬었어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사람을 의지했던 겁니다. 근데 그것이 낫게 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에브라임에게는 사자 같고 유다 족속에게는 젊은 사자 같으니 나 곧 내가 움켜갈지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앗수르를 통해서 결국에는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킬 건데, 내 앗수르가 너희를 멸망시키는 게 아니다. 내가 하는 거다. 그 내가 움켜쥐고 있는 거고 내가 탈취하여 갈 거다. 건져낼 자가 없으리라. 하나님의 징계로 하나님의 심판으로 너희가 멸망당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표현한 겁니다. 물론 앗수르를 도구로 사용하지만요. 내가 내 것으로 돌아가서 저희가 그 죄를 뉘우치고 내 얼굴을 구하기까지 기다리리라. 저희가 고난을 받을 때 나를 간절히 구하여 이르기를. 자, 오늘 여기까지 보고요. 다음에 어떤 것을 구하여 이르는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